좀 빅토리 마운틴에 지금 왔습니다. 지금 시간 한 6시 정도겠네요. 집에서 계속 자다가, 호텔에서 계속 자다가 지금 움직였어요. 왜 이때 움직이냐고? 더워서. 어차피 저는 이럴 때 거의 야경 찍으러 오거든요. 빅토리 마운틴. 이 밑에서는 야시장이 하는데 시장들도 밤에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밑에 살짝 구경하고 그냥 좀 걸어 다니다가 다시 호텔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참 할 일 없죠. 원래 방콕 와서 뭘 할 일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 뭐 코끼리 보러, 그런 거 옛날에 다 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빅토리 마운틴 근처 어디지 여기가? 공원입니다. 왜 계속 공원만 다니냐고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저기서 무슨 에어로빅 같은 거 하네? 소리 들리세요? 여기서 예전에 아침에 오면 태극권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아직도 혀가 아파서 말을 못 하겠네. 여기서 딱 조깅하는 금발의 미녀를 볼 수 있죠. 아, 혀가 아프다. 유럽 애들이야 미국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조깅하고 있는 애들 있는데, 그런 걸 보면서 힐링하는 거예요, 태국에서. 아, 참 석양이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데 와가지고 나는 이런 거 보는 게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걷고 노래 듣고. 그래서 좀 안정을 취하죠, 그렇죠? 아, 엄청 많네. 무슨 파라파라 댄스 하나? 오, 재밌는데? 매번 왔는데 그냥 또 왔어요. 야, 전 국민이 에어로빅 댄스를 하고 있네. 와, 엄청 많네. 신기하네, 신기해. 아이고, 무료라서 그런가? 나도 옛날에 일본 살 때 에어로빅 다녔었는데, 애들 만나려고, 친구 사귀고 그러려고. 재밌었어요. 아줌마들도 친해지고. 예, 지금 시간 6시 30분, 6시 30분. 지금 완전히 밤이 됐습니다. 여기 어딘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공원 따라서 그냥 막 나왔는데 길을 모르겠네요. 아, 혓바닥이 아프다. 혓바닥이 태국이 너무 힘들어. 아, 주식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영상 만들고 뭐하냐고 잘 쉬지를 못해가지고. 아, 하늘 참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고요? 잘 길 모르겠으면 그냥 택시 타면 돼요. 택시비가 싸니까. 일본에서는 이런 거 할 수가 없는데 그냥 무작정 아무데나 거는 겁니다. 어차피 길도 모르고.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 혓바닥이 아파. 예, 밤이 됐습니다. 운치 있죠? 아, 이런 데 너무 좋아. 이렇게 밤에 공원에서 이렇게 탁 조깅하고. 아, 나도 옛날에 한참 회사원 다닐 때 공원, 서울 살았을 때 맨날 양재천에서 조깅하고 그랬는데, 양재천에서 조깅하면은 날씬하고 이쁜 여자분들 있으면 내가 러닝머신 뛰는 것처럼 정말 앞지르기를 잘했어요. 앞지르기를 하면 상대방도 경쟁 심리가 붙어가지고 막 따라오고 그랬는데, 그 추월하다 보면은 살이 정말 많이 빠졌었는데 지금 그런 게 없네요. 아, 이제 슬슬 다음 장소로 이동해 봐야 되겠습니다. 빅토리 마운틴이요. 아니요. 예, 씨암 스퀘어였습니다. 오늘은 밥을 여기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 배고파 죽겠네요. 일단은 씨암 스퀘어가 많이 바뀌었네요. 옛날에 시암 파라곤이랑 여기 백화점 있었는데 지금 좀 확장 공사를 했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씨암 스퀘어의 5층에 이제 푸드코너 쪽에 있는데 먹을 게 별로 없는 게 아니라 그쪽이랑 똑같아요. 터미널 21이랑. 입이 다 펴가지고 말을 잘 못하겠는데. 다 똑같습니다. 거기 있는 거 다 있어요. 여기 좀 색다른 게 있는데 없네요. 일단 아무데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안 되겠어요. 결국 그간에 또 일식집에 왔는데 이번에는 뭐야? 야오이? 야오이라고 되어 있는 음식점이 있네요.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도시락 파는 데인가? 한번 가볼게요. 이게 무슨 타블렛으로 주문하네요. 그리고 메뉴가 위에 한국어는 없네요. 영어, 타이어, 돈불이 있는데, 아이씨 뭐야, 캐셔프로 시켜. 에이, 도르캐시. 네, 일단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아, 졸려. 처음 메뉴 세트 시킨 게 안 나와가지고 이걸로 메뉴를 변경했네요. 아, 일식만 먹고 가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자, 이거는 음수실에. 이건 원래 필요 없는데. 젓가락이 없다. 젓가락을 찾자. 아, 저기 있구나. 다 먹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거의 잠만 잤는데도 너무 피곤하네요. 아, 별로 걷지도 않은 것 같은데 다리가 너무 저리고, 아, 빨리 들어가서 쉬어야 되겠습니다. 아, 근데 호텔까지 또 어떻게 걸어가지? 아, 근데 잠을 자다가 깼다 자다가 깼다 자다 깼다 해서 그런지 피로가 너무 쌓여있는 것 같아. 한 번만 푹 자면 될 것 같은데. 아, 알보치를 가져올 거라. 아, 태국에는 알보치를 안 파나. 입술이 너무 아파서 힘들어.